오빠 우리 헤어져. 오빠 취직하는 거 나 못 기다리겠어.
자기야 왜 그래?
미안, 나 남친 생겼어.
안녕하세요. 취업 준비하신다고요?
예.
잘 되길 바라겠습니다. 세야 가자.
오빠 멋져?
3포세대인 상훈 씨는 오늘 여자친구에게 이별을 통보받았습니다.
나 같은 놈이 무슨 연애냐? 연애도 못하는데 결혼도 못하고 출산도 못하겠네. 나 같은 놈이 무슨 샴푸질이냐? 나 같은 놈이 무슨 양치질이냐? 나 같은 놈이 무슨...
해마다 약 100만 명의 3포 세대들이 현실의 벽 때문에 연애, 결혼, 출산을 포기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080-090-1004로 전화주세요. 당신의 따뜻한 관심이 그를 토닥여 줄 수 있습니다. 마음까지 채웁니다. 빙그레 바나나 맛 우유.
빙그레.